이드치연구소 초대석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드치연구소 초대석은 연구소 활동을 도와주시는 감사한 분과 이드치 연구소를 통해 소개하고 싶은 분을 초대해서 인터뷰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는 시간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에서 심리학을 전공하고 석사와 박사는 상담 심리를 전공하고 현재는 프리랜서 상담사로 일하고 있는 김태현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대학에서 교육학, 교육심리, 교육행정 이러한 과목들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상담 일을 계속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집단 상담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집단 상담 안에서도 심리극도 같이 활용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언제부터 이드치연구소 활동에 동참하게 되셨는지 말씀 듣고 싶습니다.
2013년 정도, 그 정도에 제가 알게 된 것 같은데요. 그때 제가 우연치 않게 심리극과 청소년 캠프를 진행하시는 지인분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분의 소개로 그때는 노원에 있는 상계백병원에서 이드치 모임을 진행하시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이드치 모임에 토요일 날 참여해서 지경주 선생님을 그때 처음 뵙고 지경주 선생님의 그런 활동 기법, 심리극에 대한 이런 기본 이런 것들을 많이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연구소 활동에 함께 하시면서 인상적인 경험을 하신 적이 있다면 어떤 경험을 하셨었는지 말씀 청하고 싶습니다.
병동에서 진행됐던 심리극 이런 것들을 참여하면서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 지경주 선생님이 심리극을 진행하고 그 다음에 환자들에게 대하는 태도와 언행 이런 모습들이 실제 책에 나와 있는 교과서 같은 모습이었고, 그리고 또 그렇게 진행하는 모습들이 제가 이전에 알고 있었던, 제가 대학에서 심리극을 처음 시작했는데 대학에서 알고 있었던 심리극 진행자들과의 모습과는 되게 차별화되고 다른 모습이 있었습니다. 저는 아, 저 모습을 너무 닮아가고 싶구나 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때 병동에서 환자들을 대하고 진행하는 그런 모습들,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큰 인상 깊은 일이었고 소중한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김태현 선생님께서 드라마 치료와 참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들고요. 김태현 선생님께서도 내담자를 대하는 태도에 있어서는 저도 참 인상적이고 저분이라면 심리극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는 얘기를 나눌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예전에 우리가 태화종합사회복지관에서 그때 일주일에 한 번씩 거기서 저녁에 심리극 했었을 때 심리극 끝나고 1시간 넘게 <laughs> 늘 얘기하고 그렇게 헤어졌던 기억도 납니다. 드라마 치료를 경험하시면서요. 드라마 치료가 김태현 선생님 삶에 영향을 만약에 주고 있다면 어떠한 영향을 주고 있는지 말씀 청하고 싶습니다.
저도 아까 태아복지관 이야기를 하니까 한 시간 내내 그 복도에서 이렇게 저희들이 이렇게 만담 나누듯이 이렇게 한 시간 동안 나눴던 그것이 불현듯 이렇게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한테 드라마 치료는 어떠한 영향을 주었냐면, 제가 고민하거나 걱정하거나 아, 어떻게 하지? 라고 했던 이런 문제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그것을 드라마에서 적용해보고 가상현실에서 안전하게 연습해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이 저한테는 드라마 치료가 저한테 큰 영향을 줬던 것 같고요. 또한 큰 영향을 주었다면 저는 드라마 치료에서 아까 지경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제가 보조자로 참여할 때 때로는 진상 고객이 되기도 하고요. 때로는 엄한 아버지가 되기도 하고 많이 다양한 역할들을 하면서 그 안에서 제 나름대로의 카타르시스를 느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제가 해보지 못했던, 평소에는 이야기해보지 못하고 표현하지 못했던 것들을 드라마 안에서 제가 그것들의 역할을 맡아서 그 역할에 맞게끔 표현해봤던 것들이 저의 삶에서 이렇게 좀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그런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게 저에게는 큰 영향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저에게 질문하고 싶은 것이나 나누고 싶은 의견이 있으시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저에 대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 제가 작년엔 논문을 쓰고 쓰고 난 다음에 이런 어떤 목표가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번아웃 아닌 번아웃이 왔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하는 일에 대한 회의감, 그다음에 이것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또한 작년에 되게 기쁜 일이지만 저희 아들이 태어났거든요. 아들이 태어나면서 아침, 점심, 저녁에는 이제 일을 하고 상담을 하고 강의를 하고, 저녁에 돌아와서는 육아를 같이 도와주는 일을 하다 보니까 쉴 수 있는 시간들도 없었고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좀 이런 것들이 많이 부딪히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경 선생님께 물어보고 싶었던 것은 번아웃이 왔을 때 선생님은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해결하셨는지, 스트레스 관리는 평소에 어떻게 하시는지, 이런 두 가지 질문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저는 직장에 근무하면서 계속 소진을 경험했었는데요. 저는 정신건강 전문요원으로서 정신건강의학과 병원에서 정신건강과 관련된 일을 제가 해왔거든요. 그러면서 소진을 경험하고 반복되는 스트레스 상황에 힘들어하는 내담자들을 계속 마주해왔는데, 제가 오히려 치료 현장에서 과중한 스트레스에 노출되고 그리고 소진을 경험하는 이런 참 아이러니한 경험을 계속 해왔습니다. 저는 직장에서 소진과 연결되는 반복되는 특정 스트레스 상황이 발생하면 최대한 이성과 감정을 분리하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듣기 위주의 의사소통을 하는 게 낫겠더라고요. 틈틈이 심호흡을 잘 활용했었습니다. 그리고 직장에서 스트레스가 발생했으니까 그 스트레스를 집에 가져오지 않으려고 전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기회되는 대로 최대한 나만의 시간을 가지였습니다. 가급적 건강을 해치지 않고 돈도 많이 안 들고 적절하고 어딘가 몰입도 하면서 그러면서 부정적인 감정을 좀 이렇게 밀어내는 거죠. 영화 감상이라든지 음악 감상이라든지 게임, 독서, 요게 저한테 좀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부정적인 감정을 정리하고 나서는 스트레스 관련 자료하고 소진 관련 자료를 참고해서 반복되는 스트레스 상황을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대책을 나름대로 세워보고 순위를 매겨봤고요. 또 시뮬레이션 하면서 하나씩 해결책을 시도해봤습니다. 이때 드라마 치료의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 시뮬레이션 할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상대적으로 예전보다는 소진 상황에 좀 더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고 예전보다는 스트레스 관리를 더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드치연구소 서포터즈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드치연구소 서포터즈 여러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김태현 선생님께서 지경주의 역할을 맡아서 김태현 선생님 자신에게 이름을 불러주시면서 말씀해 주시는 그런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김태현 선생님, 언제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있어서 제가 항상 든든했고요. 앞으로도 늘 쭉 저와 함께 해주시면 제가 든든하고 항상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태현 선생님, 언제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늘 저는 든든합니다. 최근 온라인 모임을 통해서 우리가 비분류 드라마를 함께 연습하고 또 발표하기도 하는데, 저는 김태현 선생님께서 비분류 드라마 발표하시는 거 보면서 비분류 드라마를 잘 이해하고 체화하고 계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도 드라마 치료에 대한 뛰어난 감각을 볼 수 있었는데, 작년 한 해 동안 비분류 드라마 연습하면서도 저는 김태현 선생님의 뛰어난 드라마 치료 능력을 저는 볼 수 있었습니다. 현장에서 김태현식 비분류 드라마를 활용하셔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직은 드라마 치료 분야에서 특정인들의 활약이 여전히 좀 돋보이긴 하는데 언젠가는 세대 교체가 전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때 저는 김태현 선생님께서 크게 쓰임받을 기회가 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김태현 선생님께서는 계속 자신의 역량을 잘 지금 축적하고 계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걸 계속 목격을 해온 사람이고요. 앞으로 쓰임받을 기회가 많아지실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늘 응원하고 지지합니다. 앞으로 시간 되고 기회 될 때마다 이드치연구소 모임에 함께해 주시고요. 아빠의 역할도, 남편의 역할도, 교수님의 역할도, 드라마 치료 전문가로서의 역할도 잘 수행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김태현 선생님께 시청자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은 문구를 준비해 주십사 부탁을 드렸는데 준비하신 문구를 공유를 해보고 싶습니다.
내담자 중심의 상담에 대한 특징을 같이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 내담자 중심의 상담은 내담자의 경험과 목소리에 존중하는 것입니다. 내담자의 이야기를 주목하고 그들이 자신의 경험을 어떻게 느끼는지 그런 거에 관심을 둔다고 합니다. 내담자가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주제를 잘 탐구하는 것, 이것이 내담자의 경험과 목소리에 존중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상담에서 가장 중요한 공감과 이해입니다. 공감과 이해라는 것들을 다 하지만 상담자 중심이 아니라 내담자 중심의 공감과 이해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상담사는 내담자의 감정을 공감하고 이해하는 데 노력을 기울이고요. 또한 내담자의 맥락과 배경을 잘 고려해서 상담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럴 때 결정은 상담자가 결정 내리는 것이 아니라 내담자가 결정을 내릴 수 있게끔 안내해주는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자기 결정권을 강조하는 겁니다. 상담을 받는 내담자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상담을 받을 때 뭔가 결정을 내려주길 바랍니다. 그것이 아니라 자기 결정권을 잘 결정할 수 있도록 상담자는 내담자에게 결정권을 강조하는 것이죠. 내담자는 자신의 삶과 문제에 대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또한 상담자는 내담자의 자기 결정권을 존중하며 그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상담을 이끄는, 안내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마지막으로 내담자와 함께 목표를 같이 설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들을 상담자는 탐색해 주는 것이죠. 그리고 내담자의 자기 개발 혹은 자아 개발을 통해서 성장할 수 있는 것들을 지원해주고, 상담자가 내담자 중심의 상담이 잘 이루어지고, 또한 제일 중요한 것은 내담자와의 간의 협력 관계가 되게 중요합니다. 이런 협력 관계를 기반으로 내담자의 자기 치유 능력을 존중하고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내담자 중심의 상담의 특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김태현 선생님께서 내담자 중심 상담을 소개해 주셔서 저는 이야기 치료 관점에서의 치료자 역할을 또 소개하면 좋겠다고 싶어서 저도 좀 준비를 했거든요. 저는 짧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야기 치료 관점에서 치료자의 역할 첫 번째는 내담자를 자신에 대한 전문가로 간주하고 내담자 각자의 어떤 이야기에도 철저히 존중하는 태도를 갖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내담자의 이야기에 강한 관심과 호기심을 가지며 답을 알지 못한다는 자세로 질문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내담자에 대해 문제 해결에 관한 지식과 능력을 이미 가지고 있는 존재라고 여기고 상담자의 전문 지식이나 판단보다는 내담자의 삶의 지식과 기술에 우선순위를 둔다라고 봅니다. 네 번째는 상담자와 내담자의 관계는 협력적 관계이다. 내담자의 참여와 발언권을 인정하는 관계를 유지한다. 상담이 도움되는 정도와 상담의 방향에 대한 내담자의 생각과 소망들을 확인한다. 다섯 번째는 내담자의 역사에서 강인했거나 능력을 발휘하고 자원이 풍부했을 때를 탐색한다. 여섯 번째, 대안적인 이야기를 전개시키기 위해 먼저 지배적인 이야기에서 내담자를 분리하도록 돕는다는 자세를 가진다. 제가 김태현 선생님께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있는 영상 하나를 추천해 주십사 부탁을 드렸거든요. 영상 추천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가족 의사소통 유형 역할극 그 영상이 생각이 났고요. 다양한 분들이 가족의 역할, 그 다음에 가족에서 일어나는 행동들이나 이런 것들을 풀어나갔던 그것들이 약간 단막극 같은 저는 느낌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그게 가장 인상 깊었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한테도 공감대를 많이 형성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저도 많은 공감대를 형성했기 때문에 그것을 강추드립니다.
이드치연구소 초대석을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함께해 주신 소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인터뷰를 통해서 저는 좀 지경 선생님하고 처음 만났던 그 순간부터 여러 가지 추억들이 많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지경 선생님하고 같이 이렇게 이드치 활동을 하면서 제가 더 많이 성장하는 그런 계기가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더 제가 이드치에 애틋한 마음이 있고, 제가 여기 오면서 정말 많이 성장했기 때문에 인터뷰도 이렇게 응하게 됐고 이렇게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제가 너무 이드치 연구소 소장님, 지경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힘이 됐고요. 앞으로도 계속 힘이 될 겁니다. <laughs> 저도 열심히 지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김태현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은 활동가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멤버십 회원 여러분의 힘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영상과 관련된 소감이나 의견 있으시면 언제든지 채팅이나 댓글 남겨주시거나 이메일로 문의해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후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드치연구소를 후원하는 방법은 구독 클릭, 영상과 게시글에 좋아요 클릭, 댓글 남기기이고, 좀 더 적극적인 후원 방법은 멤버십 가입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제 이드치연구소 초대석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